이방원의 붕어낚시 운영자 이방원입니다. 자, 오늘은 낚시인이 얘기하는 이 미끼 사용의 주의사항이라던가 혹은 낚시인이 어떠한 습관을 갖는 거에 대해서 편견을 갖는 것, 뭐 흡연자라던가 흡연, 뭐 담배 핀 손으로 미끼를 만지면 안 된다, 이런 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이게 새우입니다. 제가 거의 피카소죠. 예, 기가 막히죠. 새우입니다. 누가 봐도 새우죠. 자, 새우가 어, 눈을 제거하면 안 된다. 왜냐면 밤에 그 이 붕어가 새우를 음, 미끼 취하기 있어 발견하기 쉽도록 어떤 뭐 자외선이라던가 발광이라던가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있어야 된다. 자, 근데 붕어가 왔어요. 근데 낚시인이 입질을 빨리 받으려고 새우 머리를 트는 과정에서 눈이 날아갔네요. 딱 와서 붕어가 뭐라 그래요? 낚시인 말대로라 그러면, 야, 머리가 없어봐야 먹지 마. 눈이 없네. 이러고 가요. 또 하나는, 자, 온전하게 바늘을 꿰서 집어넣어놨어요. 근데 잡어성화가 심해서 머리를 따먹었네요. 그럼 붕어 가서 뭐라 그래요? 뭐라 그래요? 야, 한 발 늦었어. 야, 머리가 없어. 안 먹어. 또 하나는, 자, 글루 담배 피는 사람이 글루텐을 제조를 해서 바늘에 달아서 미끼를 놓았어요. 근데 붕어가 와서 또 뭐라 그래요? 낚시인 말대로라 그러면, 야, 이 사람 담배 펴 먹지 마. 이래요? 이런 건 아니죠. 물론 이게 어느 정도 어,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정확히 뭐 이렇게 나오진 않았지만, 그렇다고 꼭 이런 것 때문에 붕어가 먹이를 취하지 않는 건 아니니까 이런 선입견들은 좀 어, 버리시고 편안하게 낚시하십시오. 편안하게. 이상으로 동영상 촬영 종료하겠습니다.